대면식 싱크볼이 유행이잖아요.
그렇죠. 대면식이죠. 코로나인데 비대면식 해야 되나요?
아우,
그렇지 않습니다. 가족들끼리는 다 같이 코로나를 함께 이겨내야 됩니다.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부잣집 밥그릇 보면은 테두리 끝에 다 금장이 돼 있잖아요.
아, 그쵸.
그 생각이 나요. 또 이거 밥그릇이라고 했다고 또 흑곰 밥그릇 이만하냐 또 그럴 수도 있는데, 오늘의 현장은 가타부타 할 게 없어.
가타부타가 뭐예요?
어떤 말이 옳고 그름을 따지지 말라는 거예요. 오늘의 현장은 옳고 그름을 따지지 마세요.
아,
직구할 땐 하마TV, 직구할 땐 하마TV, 직구할 땐 하마TV, 하마TV. 집에 대한 모든 정보 하마TV. 우리 집을 찾아줘요. 하마TV. 왕테라스 복층 빌라 하마TV. 신축 빌라 전원주택 하마TV.
반갑습니다. 하마TV 흑곰입니다. 저희 하마TV는 추석 연휴에도 쉬지 않습니다. 오늘의 현장은 총 18층 75세대로 이루어진 간석동 신축 도시형 아파트입니다. 오늘의 현장의 주차장은 1층 필로티 자주식 주차장과 1층 기계식 주차장이 준비되어 있고, 이렇게 넓은 지하 주차장까지 준비되어 있어서 오늘 현장은 주차 100%! 우리 집 10초 거리에는 마트와 편의점이 준비되어 있어요. 현관 입구로 들어오시면 우리 집의 안전지킴이 CCTV와 우리의 발이 되어주는 엘리베이터가 3대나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현장 저 흑곰과 함께 집 보러 가시죠. 네, 실내를 보여드릴게요. 전실입니다. 전실 사이즈가 이렇게 길게 나왔어요. 전실 사이즈 길게 잘 나왔죠.
와, 진짜 길다.
네, 전실 사이즈 길게 나왔고요. 잘 수 있는 신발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신발장도 고급스럽게 중간에 진열장을 놓을 수 있는 공간도 확보를 해놨습니다. 신발장들이 긴 장, 짧은 장으로 다 조합이 되어 있고요. 넓기 때문에 아무래도 신발이 많이 들어가요. 잘 들어가기 때문에 여러분 다 넣으시면 됩니다. 요 앞으로 뭐가 또 있어요. 짜잔, 이건 신발장이 아니고요, 팬트리 공간입니다. 이렇게 넓어요, 팬트리 공간이.
오, 뭐야, 와.
뭐긴 뭐야, 팬트리지. 제가 손을 뻗으면 여기서 요만큼.
진짜 긴데요?
그쵸, 여기서도 이만큼. 신발 넣고 부족하신 분들은 여기다가 장을 짜서 넣으셔도 되는데, 골프백이나 낚시용품이나 캠핑용품들 충분히 다 들어갈 정도가 됩니다. 제가 들어가서 문을 닫아도 여유 있어요. 안에 불도 다 들어오기 때문에 창고처럼 편하게 쓰시면 됩니다. 천장 입구에 보시면 공기순환기가 천장에 딱 있어요. 필터가 여기로 들어가고요. 한번 호빵맨 들어와서 올려줘 보세요. 필터를 교환하시면 됩니다. 전실에서부터 공기순환이 다 돼요. 팬트리장 버튼이고요. 일괄 소등 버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금장의 중문을 열고 들어가 볼게요. 저소음이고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킴장의 물결로 만들어 놓은 중문입니다. 자, 안으로 싹 들어오세요. 바닥부터 보시면 포세린 타일로 시공을 해놨습니다. 포세린 타일의 크기가 큼지막하죠.
야, 진짜 이쁘다.
네, 오늘의 현장 특이한 점이 한두 군데가 아니에요. 먼저 가장 특이한 주방을 보여드릴까요?
어우, 주방부터요?
네. 자, 주방으로 와보세요.
어우.
이걸 먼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야, 주방이
와, 식탁 진짜 크다.
그쵸? 식탁도 크고 싱크볼이 여기 있어요. 수전도 여기에 있고 바로 뒤쪽에 수납장들이 다 돼 있고요. 조리 공간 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가스레인지 쿡탑이고요. 후드 준비되어 있고요. 냉장고 자리, 양문형 냉장고 한 대, 스탠드형 김치 냉장고 한 대 들어갈 수 있게 총 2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이 부분이 제일 마음에 듭니다.
대면식 싱크볼이 유행이잖아요.
그렇죠. 대면식이죠. 코로나인데 비대면식 해야 되나요?
아우,
그렇지 않습니다. 가족들끼리는 다 같이 코로나를 함께 이겨내야 됩니다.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여기에서 밥을 착착착 착착착 차려주시고 식사가 끝나면 바로 설거지통으로 바로 행주를 싹 빨아서 바로 깨끗하게 하고 말라있는 행주를 꺼내서 바로 그리고 바로 빨래까지 할 수 있는 이렇게 조금 특이하게 생겼지만 생각보다 더 쓸모있는 공간이 되었습니다. 주방이.
와, 이 큼지막한 식탁이 압도적이에요. 예.
압도적이에요. 그래서 미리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 현장이 오픈과 동시에 지금 90%가 팔렸어요.
벌써요?
네.
와, 빨리 오셔야 되겠는데요?
빨리 오셔야 돼요. 이미 이전에 저희 하마TV 영상에 이 집이 올라갔었죠?
네.
역시 저희 하마TV 구독자분들께서도 살고 계세요. 그리고 앞으로 또 몇 개 안 남은 거 우리 하마TV 구독자님들께서 가져가야 되겠죠?
아, 그렇죠. 좋은 거는 빨리 가져가셔야죠.
그렇죠. 맞습니다. 주방 벽면으로 타일이 되어 있는데 무광이라 음식물 튀김 잘 안 닦인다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너무 음식물 잘 닦이게 맨들맨들한 무광으로 해놨어요. 호빵맨 위로 살짝 올려줄 수 있어요.
그럼 올려드려야죠.
위로 올려서 쭉 한번 빠져보시겠어요? 천장을 보세요. 주방과 거실 전부 다 매립등으로 해놨는데 우리 어느 곳 한 군데 이 넓은 집이 어두운 부분이 없이 다 환하게 돼 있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유독 촘촘하게 다 해놨기 때문에, 그리고 이렇게 등이 많아도 LED이기 때문에 전기세 많이 안 먹어요.
살짝 보이는데 복도까지도 전등이 있네요.
복도요? 아, 요 옆으로요?
예, 등이. 예.
아, 왜 여기에서 왜 저기 얘기를 해요, 호빵맨?
너무 꼼꼼히 다 들어있어가지고.
아, 그래요?
네.
좋았다는 거죠?
아, 좋았죠.
네, 맞습니다. 바로 절 따라 들어오시면 메인 욕실과 3번 방이 있어요. 메인 욕실부터 가볼게요.
네.
메인 욕실 바닥 미끄럼 방지 타일 당연히 되어 있고요. 벽면도 타일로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때가 타도 청소가 잘 될 수 있는 타일들로 준비를 해놨고요. 무광의 타일로 시공을 해서 조금 더 고급스러움을 강조해봤어요. 샤워 칸막이도 되어 있고요. 물 튀기지 말라고 이렇게 해놨습니다. 저만한 등치가 있어도 충분하게 막 샤워를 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
그러니까 공간이 진짜 크긴 크네요.
네, 금장의 해바라기 수전과 샤워 수전의 일체형 수전들 되어 있고요.
코너 선반 준비가 되어 있고요. 수건걸이, 세면대, 수납장, 거울, 변기, 젠 스타일의 선반까지 다 준비를 해놨습니다. 세면대 밑으로는요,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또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걸 보면요, 밥그릇이 생각나요.
비빔밥 비벼 먹는 밥그릇이요?
아니요, 그 부잣집 밥그릇 보면은 테두리 끝에 다 금장이 돼 있잖아요.
아, 그쵸.
그 생각이 나요. 또 이거 밥그릇이라고 했다고 또 흑곰 밥그릇 이만하냐 또 그럴 수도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냥 요 금장을 보니까 너무 고급스러워서 부잣집이 생각난 거예요.
맞습니다.
메인 욕실에서 나오시면 바로 3번 방이에요. 3번 방으로 들어가 볼게요. 3번 방 바닥부터 보시면 바닥은 강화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벽면은 연한 보라색으로 시공을 해놨습니다. 3번 방의 사이즈를 먼저 볼게요. 3번 방 사이즈 이 정도 나와요.
오, 3번 방인데 진짜 크다.
3번 방인데 사이즈가 잘 나왔죠.
네.
오늘의 현장은 가타부타 할 게 없어. 2700.
어우, 좋다.
왜 가타부타 할 게 없는지 아세요?
가타부타가 뭐예요?
가타부타는요, 어떤 말이 옳고 그름을 따지지 말라는 거예요. 오늘의 현장은 옳고 그름을 따지지 마세요.
아, 네, 맞습니다.
너무 좋으니까 오픈하자마자 90%가 판매가 됐잖아요.
그렇죠.
2715가 나옵니다.
야, 3번 방 사이즈 좋다.
3번방 사이즈 괜찮죠? 침대 놓고요, 책상 놓고 옷장 놓고 할 공간 나옵니다. 바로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실내 베란다입니다. 실내 베란다도 사이즈가 상당히 잘 나왔어요.
오,
그쵸? 바닥부터 보시면 바닥 사이즈가 잘 나왔죠.
3번 방 가로폭이랑 거의 똑같네요.
그쵸? 그리고 실내 베란다 이런 거 바닥 하시고 보셨어요?
그러니까요. 원래 그냥 민자로 타일 해놓는데,
그쵸? 그쵸. 타일 중에서 누가 봐도 베란다다 하는 타일로 해놓거든요. 오늘의 현장은 전체가 다 신경을 쓴 타일입니다. 너무 잘했어. 밖으로도 뻥 뚫리는 창을 시공을 해놨고요. 1등급 가스보일러 준비를 했습니다. 벽면으로 탄성 코팅을 다 해놨기 때문에 오늘의 현장, 아유, 뭐 빨리 와서 보시는 게 좋겠어요. 몇 개 안 남았기 때문에.
그렇죠. 90%가 나갔으니까.
맞습니다. 수전 준비가 돼 있으니까 여기다가 세탁기하고 건조기 일체형으로 쓰시는 워시타워 쓰시면은 충분한 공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3번 방에서 나오시면 바로 주방이 있어요. 주방의 사이즈를 한번 보세요.
주방이요?
네, 아니 거실이요.
<laughs> 이쁘고 넓다.
맞아요. 거실 이렇게 넓어요. 제가 손을 왜 이렇게 하냐면은 제가 손을 이렇게 하면은 집 좁아 보인다고 뭐라 하더라고요.
아, 그렇죠. 저희 또 이사님이랑 저랑 덩치가 커서.
맞아요. 그래서 우리 하마 대표님이 손 벌리지 말래요. 그래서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넓습니다. 소파월은 웨인스 코팅을 해놨고요. 아트 월은 마블 타일 큼지막한 걸로 시공을 했습니다. 아트 월과 소파월의 거리가 상당히 궁금한데요. 거리를 한번 볼게요. 3750 나옵니다.
아니, 근데 더 넓어 보인다.
더 넓어 보일 수밖에 없어요.
네.
왠지 아세요?
왜요?
층고의 높이가 있잖아요.
그리고 조명도 많이 박혀 있고 집이 환하잖아요. 실제로 소파홀이 또 길잖아요. 아트월도 길고.
아, 깊이도
요 길이가 있어서 더 그래요. 네, 요 길이를 보시면 요 길이가 3800 나와요.
그러네요. 와,
그러니까 더 깊어서 더 커 보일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실질적으로 커요. 우물형 천장으로 해서 조명들, 간접 조명들 다 넣어놨고요. 삼성 시스템 무풍 에어컨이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이 옆으로 입구에서 말씀드렸죠? 공기순환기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 집 전체를 다 공기순환을 해주는 거예요. 공기순환기가 좋은 게 아까 입구에서 말씀드렸듯이 필터를 저기서 교환을 해주시면 전체 공기순환과 공기청정까지 되는 좋은 기능을 가진 제품입니다. 소파홀에 우리 6인용 이상을 놔도 넉넉한 사이즈로 사용을 하실 수 있고요. 아트월에는 TV 75인치 이상 충분히 들어갈 정도가 됩니다. 이건 뭐 더 이상 말할 게 없어요. 거실에서 안방과 2번 방 가보겠습니다. 바로 2번 방 가볼게요. 2번 방 바닥 강화마루 시공되어 있고요. 이 정도 사이즈의 2번 방이 나와요. 2번 방하고 3번 방하고 차이가 얼마나 날까요?
거의 비슷한 것 같은데요.
거의 비슷해 보이죠? 2700, 2750 나옵니다.
거의 비슷비슷해.
거의 흡사해요. 둘째와 첫째가 싸울 필요가 없습니다. 둘째와 첫째가 싸우면 안 돼요.
왜요?
부모님들이 속상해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형제분들은 절대 부모님 앞에 싸우지 말고 사이좋게 해가지고 부모님한테 효도해야 돼요.
맞아요. 효도해야 돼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오늘의 현장 전체 다 KCC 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방서부터 방서부터 거실까지 전체가 다 KCC예요.
KCC 사랑해요.
네. 아니야.
사랑해요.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KCC.
하지마. 하지 말라고. 끝까지 다 하면 어떡해.
<laughs> 아이, 한 번씩 들어가줘야 돼요.
하지 말랬는데. 대표님이 촌스럽다고 하지 말랬단 말이야.
10번에 한 번은 써도 돼요.
너무 많이 썼어. 계속.
<laughs>
그래갖고 촌스러운 거 계속 쓴다고. 15년 전 거를 쓴다고.
안 하니까 허전하더라고요.
앞으로는 자제해야죠, 뭐.
아, 자제합시다.
맞습니다. 2번 방에서 나오시면 바로 안방입니다. 안방 널찍하게 잘 나왔어요. 안방 바닥부터 보시면 강화마루로 시공되어 있고요. 벽면은 연한 그레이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안방의 사이즈가 상당히 잘 나왔죠. 안방에는 파우더룸 할 수 있는 공간까지 있습니다. 4893 나옵니다.
오, 뭐지?
그쪽으로는 파우더룸을 놓으시면 되고요. 파우더 공간 없는 곳에는 4000 나옵니다. 그래도 긴 거예요. 자, 이쪽으로 한번 보세요. 여기가 파우더 공간이에요. 보세요. 파우더 공간. 이 붙박이장은 전시 품목이에요. 그래서 우리 입주하시는 집 주인분께서 이거는 마음대로 꾸미셔야 됩니다. 내가 이쪽에다 놔도 되고 이쪽에다 놔도 되고 붙박이를 요따가 놔도 되고 저쪽에다 놔도 되고 이렇게 싹 돌아볼게요. 돌아보시면 침대 놓는 곳 옆으로 템바보드까지 이렇게 벽으로 대놨어요. 요 정도 집이면 이거 안 돼도 돼요. 근데 이걸 대놓은 거예요. 더 이쁘게 하려고. 간접 조명도 해놓고 스프링클러 당연히 있고요. 공기순환기도 있습니다. 그리고 요 위쪽으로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이 딱 있습니다.
아,
아, 여기에 시스템 에어컨이 딱 있어서 여기에서 쏘니까 침대 쪽으로 시원한 여름을 보내실 수가 있어요. 안방 욕실로 가볼게요. 아, 여기 사이즈를 안 쟀구나. 여기 사이즈를 재야지.
아, 그렇죠.
맞아요. 붙박이장의 길이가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되면 3230이 나옵니다.
와, 크다.
여기서 여기가 3230이에요. 바로 안방 욕실로 가보겠습니다. 안방 욕실도 사이즈가 굉장히 좋아요.
이야, 메인 욕실인데요, 완전.
그렇죠. 완전 메인 욕실이에요. 바닥 미끄럼 방지 타일 당연히 되어 있고요. 칸막이도 있잖아요. 물튀김 방지 칸막이.
이야, 해바라기랑 칸막이 있으면 진짜 말 다 한 거예요.
그죠. 안방에 칸막이 놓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사실. 안방도 큰데 안방 욕실도 커요.
아까 말씀하셨듯이 가토와토?
가타부타.
가타부타 <laughs> 할 게 없네요.
맞습니다. 분명히 시작하자마자 90%의 분양을 한 거는 분명한 이유가 있는 겁니다. 세면대, 변기, 젠스타일의 선반, 거울이 붙어있는 수납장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없는 게 없죠. 다 돼 있어요.
안방 진짜 대박이다.
네, 오늘의 현장 다 보셨습니다. 네, 오늘의 현장 잘 보셨나요?
아, 완전 잘 봤어요. 왜 90%가 나갔는지 알 것 같아요.
맞습니다. 딱 보시면 아시죠?
네.
90%가 나갈 이유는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너무 좋은 거죠.
완전 좋아요, 진짜.
네, 맞습니다. 오늘의 현장은 인천 지하철 1호선 간석 오거리역을 사용하시고요. 간석 오거리역까지는 도보 5분 거리면 가시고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다 도보권에 있어서 자녀가 있으신 분들도 입주하시기에 좋고요. 집이 너무 예쁘니까 신혼부부들도 입주하시기에 너무 좋고요. 주변의 교통 환경이 다 잘 돼 있어서 연세 있으신 분들한테도 좋기 때문에 빠른 분양 속도를 보인 겁니다. 자, 오늘의 현장 분양가는요, 3억 초반대부터 시작을 하고요. 제일 중요한 실입주금은 1,500만 원이면 이 집을 가지실 수가 있습니다. 적은 실입주금으로 좋은 집을 구입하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저희 하마TV의 영상이 마음에 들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저 하마TV의 흑곰이 보여주는 매물은 어떤 매물이라고요?
꿀매물 아닙니까?
맞습니다. 저 흑곰은 또 다른 꿀매물 가지고 여러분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하마TV의 흑곰이었습니다. 하!
오케이!